수능을 위한 공통수학 핵심 개념 정리하기 네 번째 주제는 조립제법의 활용입니다. 주어진 다항식을 a의 x 빼기 이의 세제곱, bx 빼기 이의 제곱, cx 빼기 이 더하기 d의 꼴로 변형했을 때 a, b, c, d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어, x 빼기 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서 a, b, c, d의 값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다항식의 계수들을 먼저 쓰고요. 이, 일, 빼기 사, 그리고 오 쓰고 x 빼기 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우리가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를 왼쪽에다가 이렇게 쓰시고요. 이를 왼쪽에다가 표현해주고, 자, 내려오게 되면 이가 되죠. 곱하게 되면 사, 더하게 되면 오, 곱하게 되면 십, 더하게 되면 육, 곱하게 되면 십이가 돼서 나머지가 십칠이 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쓰게 되면 몫은 이엑스의 제곱 오엑스 더하기 육이 돼서 항등식으로 우리가 표현해 보게 되면 주어진 다항식 이의 x의 세제곱, x의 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오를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육, 나머지는 십칠 이렇게 표현되게 되면 주어진 식에서 a의 x 빼기 이의 세제곱, bx 빼기 이의 제곱, cx 빼기 이는 x 빼기 이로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x 빼기 이로 묶어서 표현해 보게 되면 a의 x 빼기 이의 제곱, b의 x 빼기 이 더하기 c가 되고요. d는 이렇게 여러분들 더해서 표현하게 되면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이 서로 같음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구한 나머지는 d를 의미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확인해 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조립제법 계산했을 때 나머지는 d를, 그렇죠? 또 여기서 보게 되면 몫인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육이 바로 a의 x 빼기 이의 제곱, b의 x 빼기 이 더하기 c와 이렇게 여러분들 같다라는 게 확인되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우리가 구해보게 되면 이, 오, 육이 여기에 이미 쓰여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고요. 이걸 이용해서 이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나눠보게 되면 이가 되고요. 곱하게 되면 사, 더하게 되면 구, 곱하게 되면 열여덟이 돼서 이십사가 바로 또 나머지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로 구한 나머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 식을, 이 식을 아래다가 x 빼기 이로 묶어서 표현해 보게 되면 x 빼기 이로 몫을 먼저 써볼게요. 이엑스 제곱 오엑스 더하기 육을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은 이엑스 더하기 구가 되고요. 그리고 더하기 나머지는 이십사가 되는데, 아래는 식에서 x 빼기 이로 묶어서 표현하게 되면 ax 빼기 이가 되고 더하기 b 이렇게 되고 더하기 c가 되죠. 그래서 c가 바로 두 번째로 구한 나머지다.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구한 나머지는 c를 또 나타낸다라는 거. 그렇죠? 또 여기서, 여기서 이엑스 더하기 구라는 몫은요. 이엑스 더하기 구라는 몫은 a의 x 빼기 이 더하기 b가 되고요. a의 x 빼기 이 더하기 b가 돼서 우리가 몫을 x 빼기 이라는 일 차식으로 또 나눠보게 되면, 또 나눠서 계산해 보게 되면 이 이렇게 쓰시고요. 내려오게 되면 이 곱하게 되면 사 더하게 되면 십삼에서 세 번째로 구한 나머지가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은 a가 되고요. 나머지는 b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 번째 구한, 구한 나머지는 b, 이때 몫은 a임을 확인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a는 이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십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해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다항식을 a의 x 빼기 이의 세제곱, b의 x 빼기 이의 제곱, c의 x 빼기 이 더하기 d 요 꼴로 변형했을 때 a, b, c, d의 값을, a, b, c, d의 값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구한 나머지는 d, 두 번째로 구한 나머지는 c, 세 번째로 구한 나머지는 b가 되고요. 나온 마지막에 몫은 a가 됨을 우리가 확인해낼 수 있겠지, 그쵸? 그래서 이 문제는 수능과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 계산식으로 많이 등장하는, 그래도 자주 등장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게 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제 네 번째, 조립제법의 활용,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